대전에서 택배로 도착한 워치 세 개입니다. 어, 이렇게 메모를 해주셨는데, 음, 에스이 원 그리고 에스이 투, 워치 식스 이렇게 세 개인데, 자, 요거는 액정이 깨져 가지고 사용하다가 다른 제품을 동일한 걸 하나 구매해 쓰시다가 그것도 문제가 있어서 어, 액정 하나 떼가지고 자가수리를 한번 해보시려고 작업을 했는데 두 개 다 지금 안 된답니다. 자, 요거는 아들 건데 축구하다가 깨먹었는데 무한사과. 그래서 고객님이 다 분해를 했습니다. 백글라스까지. 요거는 에스이 원 사십사 밀리미터, 요 녀석은 에스이 투 사십사 밀리미터, 백글라스까지 다 분해를 다 하셔가지고 보내신 겁니다. 요렇게 안 된다고. 또 요거는 따님 거, 어, 워치 식스 사십 밀리미터. 요거는 내용을 보니까, 어, 식스 사십 밀리미터는 샴푸하다가, 그러니까 물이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터치가 안 된다. 자, 크라운 전원 버튼 모두 정상이다. 침수 때문에 문제가 생겼던 건데 다 고객님이 열었는데 이제 한번 하나씩 확인을 해 볼 겁니다. 자, 침수 때문에 터치가 안 된다는 거는 여기 육안으로도 보이는데 커넥터에 부식이 있고요. 제가 볼 때는 여기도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요 커넥터 갈고 액정 쪽에 커넥터까지도 나갔으면 액정은 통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어, 요것도 지금 보면 에스이 투도 축구하다가 액정이 깨졌는데 무한사과다. 요거 역시도, 어, 무한사과가 뜬다는 거는 침수가 아니면 문제가 어디에 쇼트가 난다는 거죠. 근데 고객님이 원체 열 때 여기 핀들을 건든 게 보입니다. 지금 육안으로도 요거 좀 틀어진 게 보이고, 요것도 점검을 해봐야 되고, 요거 다 분해를 완전 분해를 했던 모델입니다. 요거는. 그 다음에 에스이 원은 일단 두 개 중에 액정만 하나 살아 있으면 다행인데, 일단은 하나부터 끝까지 다 지금 체크를 해봐야 되는 상황이고, 에스이 투 사십사 밀리미터하고 지 식스는 무조건 고쳐달라고, 어, 보내주셨습니다. 저희 고객님 중에서 부탁의 말씀, 어, 제 유튜브를 보고 용기를 얻어 작업을 해보셨답니다. 자, 제가 결국은 얘를 만들어 버렸네요. 자, 요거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한번 뜯었던 거, 그 다음에 정확한 앞에 내용들이 어떤 건지 모르기 때문에 일일이 하나씩 테스트를 해가지고 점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세대 다 작업하려면 시간이 꽤 걸릴 겁니다. 일단 하나씩 체크해서 일단 요 두 대는 어떻게든 뭐 살린다 하니 일단 견적 면접 때 빼가지고 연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워치 고객님 에스이 원 사십사, 에스이 투 사십사, 워치 식스 사십 밀리미터 자가수리 세대 다 뜯어가지고 보내신 겁니다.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고객님한테도 영상 보내드릴 거고, 자, 현미경 쪽 보시면 요게 첫 번째 에스이 원 사십, 사십사 밀리미터 원래 파손된 액정입니다. 이렇게 파손되어 있던 거 여기 보면 이렇게 보이죠? 요거 커넥터 부분 보시면 분해하시면서 여기가 다 깨졌죠. 자, 커넥터 라인 깨져버렸습니다. 자, 요거 못 쓰고요. 자, 요거는 서브로 보내주셨던 거. 자, 서브로 보내주신 게 더 엉망입니다. 육안으로는 아마 안 보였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깨져 있죠. 자, 여기도 완전히 깨져서 없습니다. 그죠? 이쪽은 완전 날아가 버리고 없고. 자, 에스이 원은 액정 두 개 다 사용 불가. 그리고 메인보드. 메인보드 보내주신 거 보면, 음, 자, 요거는 충전 진행을 해보니까 발열이 납니다. 이쪽 커넥터 쪽은 괜찮은 것 같은데 발열이 난다는 거는 메인보드 쪽에 문제가 있는 것 같고, 자, 그러면 일단 에스이 원 사십사 밀리미터는 수리 포기하시는 게 맞고요. 자, 에스이 투 사십사 밀리미터. 자, 요게 에스이 투 사십사 밀리미터, 사십사 밀리미터 액정, 요것도 분해 시 커넥터 날려 먹었습니다. 자, 여기 파손되어 있죠. 자, 여기 파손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터치 센서 쪽이라서 요것만 날아가면 액정 갈이하면 되거든요. 근데 액정 엘시디가 나가 있습니다. 자, 엘시디 나가 있고, 커넥터 보시겠습니다. 보면 여기에 새까맣게 되어 있죠. 자, 여기 엘시디 커넥터가 나간 겁니다. 타버린 겁니다. 요거는 요게 메인보드 쪽에, 여기 메인보드 쪽에 있는 거라 보드 커넥터 통 교체해야 되고, 아마 그때 이 편지로 보내주셨던 거 보니까 그거는 보드 쪽에 요것도 충전 테스트 해보니까 발열이 굉장히 심합니다. 보드 쪽에도 문제가 있는 것 같고, 자, 그러면 액정 보드 손 다 댈 것 같으면 포기하셔야 돼요. 그냥 중고 십만 원 후반대, 이십만 원 초반대 그런 에스이 투 사십사 밀리미터 사가지고 쓰시는 게 맞는 것 같고, 자, 요거는 워치 식스 사십 밀리미터. 자, 액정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자, 여기도 커넥터 문제입니다. 자, 요거는 정상적인 거. 여기는 아예 커넥터 다 날려 먹었습니다. 아예 없습니다. 날라가고. 요 부분도 액정 사용이 불가합니다. 식스 사십 밀리미터. 자, 그리고 여기도 액정 쪽 커넥터 나갔습니다. 자, 여기 보면 요 부분들 빛 때문에 안 보이구나. 아, 부식입니다. 부식. 요것도 커넥터 갈이 해야 됩니다. 보드 쪽 커넥터 갈이 해야 되고, 자, 여기 보면 배터리 쪽, 배터리 쪽 부식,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침수가 됐던 폰입니다. 커넥터 부분 부식 심하고요. 안쪽에도 육안으로 봐도 부식이 심합니다. 이, 이거 역시 액정 메인보드 사용이 불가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볼 때는 뭐 수리를 하려면 다 할 수는 있지만 비용 대비, 뭐 중고 가격 대비 세대 다 수리를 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자, 요거는 애써서 보내주셨지만 고객님이 자가 수리하시면서 일단 액정 커넥터를 다 날려 먹었기 때문에 액정만 다 살아있어도 그냥 수리가 가능하거든요. 뭐 적당한 금액에. 근데 세대 다 액정은 다 나가 있고 커넥터, 메인보드 쪽 커넥터 다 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수리보다 차라리 동일한 기종 중고로 구매하시는 게 더 현명할 듯 합니다. 요거는 잘 포장해서 제가 고객님께 다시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세대 다 자가 수리를 잘, 손을 잘 못 댔기 때문에 수리가 다 불가한 겁니다.